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열왕기상 말씀의 시작인 일 장과 이 장 말씀은 다윗 왕의 왕권을 아들인 솔로몬에게 계승하는 이야기에 그 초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연로하여 이제는 누가 왕위를 계승해야 하는 문제가 중요한 사안이 되었을 때 오늘 본문 말씀인 이십팔 절부터의 말씀이 설명하고 있는 것과 같이 다윗은 솔로몬이 왕이 될 것임을 공표합니다. 솔로몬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들 중에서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는 다윗이 매우 부정하고 불합리한 방식으로 아내로 취하였던 여인이었습니다.
다윗이 부정한 방법으로 밧세바를 취하는 악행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을 책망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에는 다윗의 악행에 대한 책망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 말씀에는 다음과 같이 나단 선지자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의 내용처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취한 일로 여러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중 하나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첫 번째 아이가 심한 병을 앓고 죽음을 맞이한 일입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부정한 방법으로 아내로 취한 이유 때문에 여러 어려움을 당하지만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잘못을 분명하게 인식한 이후로 자신이 행한 악행에 대하여 눈물로 금식하며 기도하였고, 그 이후로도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며 살았습니다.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 중에서 다윗과 밧세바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인물이 하나 있는데, 바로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책망하였던 나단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에는 나단 선지자의 이름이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나단은 오늘 본문 말씀 이전에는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할 때 그 사실을 다윗 왕에게 전하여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다윗으로부터 대제사장 사독과 함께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내일 본문 말씀에 속하는 사십오 절 말씀에는 다윗의 명령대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는 일에 참여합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는 일로 악행을 저질렀을 때 나단은 다윗을 책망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으나 이제 나단 선지자는 밧세바의 아들들 중 하나를 왕으로 세우는 일에 참여합니다. 나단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다 하면서도 다윗이 그 깊은 죄악의 문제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때 다윗을 잘못된 길로부터 건지시고 선한 뜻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일을 나단 선지자는 감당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지명하고 그 일을 진행하는 과정을 담고 있는데, 다윗의 악행을 책망하였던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의 뜻을 따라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행렬에 함께하였다는 것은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다윗은 자신의 욕심으로 인하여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고 또 부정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난 뒤에 다윗은 다, 어, 다른 아들들을 모두 제쳐두고 솔로몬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다윗과 밧세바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이 솔로몬이 왕으로 세움을 받는 지금 이 시간까지 참으로 많은 삶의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살아온 삶의 이야기들과 오늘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과정까지의 이야기를 돌아보면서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비록 욕망과 욕심 그리고 악행으로 시작되었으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어긴 일에 대하여 참된 회개를 드렸고 또 자신의 죄로 인한 큰 아픔과 끔찍한 여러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부정한 방법으로 취한 아내였지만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 중 하나인 솔로몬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 모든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으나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바라보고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이죠. 자신의 악행을 책망했던 나단 선지자가 이제는 다윗의 명령을 따라 돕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길에 돌이켜 회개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노력한 다윗의 삶에 끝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어떠한 삶의 이야기들을 남겨야 할까요? 때로는 삶의 여러 가지 실수와 부끄러운 모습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붙들고 끝까지 십자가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죄의 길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 노력했던 다윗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말씀 한 절을 읽으며 오늘 말씀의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죄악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저희들을 그 악한 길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마음을 따라 감사와 기도로 그리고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